예! 국가대표, 국가대표. 아, 좋아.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최경진입니다. 와우!
We disappear into the night. No one will ever know. A falling dream out of the sky. I see it all from down here. I don't wanna be afraid if I have to. Come along.
아, 많은 분들이 사실 풋살을 많이 하는데 제대로 알고 못 차시거든. 제대로 알고 차야지.
풋살과 축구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 할 수 있으면, 자, 볼까요? 어이구, 다르네? 자, 볼까? 어잉? 또 보여줄게. 자, 봐봐. 반발력이 달라. 그렇기 때문에 발에 촥촥 감겨. 발에 그냥 꽉꽉 그냥 촥촥 감겨요. <laughs> 풋살은 일단 기본적으로 개인기가 없으면 안 돼. 발재간, 화려한 개인기 이런 게 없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스포츠야. 우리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이 화려한 발재간, 개인기를 배워야 된다니까요. 너의 화려한 그 발재간과 함께 전술, 즉 풋살은 공격이 수비고 수비가 공격인 그 전술, 바로 그 전술에 이어지는 1cm의 pass 미스도 허용되지 않는,
어디까지 내 얘기하는 거예요?
아, 좀만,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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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공격을 다 같이 하고 수비를 다 같이 하면서 우리가 만족할 만한 골! 바로 그게 바로 풋살!
고알레는 드론입니다. 드론이 떠가지고 위에서 그냥 뿅뿅뿅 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 보인다니까. 훈련하는 모습 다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야. 아, 그렇지. 여기에 또 누가 등장하시느냐? 나오셔가지고 딱 요건 잘했어. 너 임마 여기서 이거 다 해주신다니까. 당연하지. 회식하자. 회식하자. 회식하자.
70골 넣었어, 70골. 16게임에서 70골 넣었어. 골 넣고 싶어요? 그럼 내가 골을 어떻게 넣는지 정확히 알려줄게요. 일단 와봐요. 아, 진짜 내가 이거 진짜, 아우! 이 풋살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배우려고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즐기는, 그런 즐기는 풋살을 하면서 골도 넣고 화려한 발재간, 패스,
같이 놀자. 다 함께 놀자. 우리의 존재 이유는 정말 아마추어 축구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 풋살 지금까지 제대로 모르고 찼다면 제대로 알고 찰 수 있게 만드는 문화를 만드는 것도 아마 우리니까 이걸 또 도전하지 않나 싶어. 다 함께 같이 해보자.
Get up, go get it now, don't stop. You gotta keep on pushing till you reach the top. Stay in perpetual motion, perpetual motion. Now what's an idea if you don't take action? That's doing nothing, expecting something to happen. That's breaking the law of action and reaction, like hoping for happiness from a happy accident.
국가대표와 함께하는 풋살 with 알레. 예!